자, 안녕하십니까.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완석입니다. 오늘은 삼일이라고 오늘 금일 상한가 간 종목을 살펴볼까 합니다. 말씀드리기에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. 제 100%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일 오늘 상한가에 마감을 했지만 시간의 단일가에서 하락을 했습니다. 거래량도 57만 3천 주가 나와줬고요. 시간이 갈수록 빠지는 모습이 보여졌고요. 상한가 자리는 53만 9천 주, 시간에서 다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내일도 상한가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어려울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일단 삼일이라는 회사가 무엇을 하는 회사인가 이것 좀 봐야 되겠죠. 일단은 포스코, 옛날에 포항제철이었죠. 포항제철이 만들어 설립했을 때부터 그때부터 운송에 관한 협력사로 참여했던 기업이고요. 철강 제품의 보관, 운송을 담당하였고, 그리고 창고 보관도 했고, 출하 용역, 항만 하역, 터미널 산업 뭐 이런 거를 주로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종합 물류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최근 들어서 이 물류에 관한 또 HMM도 있고, 좀 관한 HMM이랑은 조금 다르죠. 그건 운송이니까요. 하지만 그 회사도 종합 물류회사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일단은 이 종목의 일봉상의 차트는 괜찮아요. 괜찮은데 지금 시간의 단일가에서 호가창이 깨졌거든요. 호가창이 깨진 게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최근 들어서 급등이 나왔던 이유는 아무래도 운송임이죠. 운임이 늘어나고, 그리고 해운, 그리고 운송, 특히나 항만 쪽에 대한 업황의 호황기를 생각이 또 들고요. 그리고 홍준표 관련된 종목이라고 또 합니다. 또 대선 테마 인물주로 또 들어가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홍준표 전 의원의 지지율이 조금 올라가고 있는 게 보여지죠. 그렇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이렇게 좀 올라온 것 같다. 이 모든 것이 종합적으로 볼 때. 하지만 지금은 시간의 단일가에서 이 정도로 떨어졌다 그러면 물량이 안 나왔으면 또 상관이 없어요. 물량이 근데 좀 나와줬다는 거. 물론 매수의 힘이 조금 더 세긴 했지만 그렇다고 이제 내려오는 걸 막지는 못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내일 또 상한가를 간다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고, 손절가는 저는 한 5,300원 정도가 맞을 것 같아요. 5,300원 정도 손절가 잡고 대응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거래량이 많이 나와줬죠. 상한가 하면서 많이 나와줬고, 신뢰도 있는 거래량이긴 하지만 시간의 단위가에서 빠졌다는 점이 조금 의심스럽다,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일 또 이렇게 빠지다가 또 들어올릴 수도 있어요. 들어올릴 수도 있고. 하지만 내일은 윗꼬리를 달고 좀 빠지는 듯한 모양이 생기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5,300원만 깨지지 않으면 이 종목은 들고 가셔도 된다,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주봉을 한번 볼게요. 주봉도 지금 여기가 갭으로 떠 있긴 하지만 5,300원만 깨지지 않으면 이 종목은 들고 갈 수 있는 종목이다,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. 주봉으로 봐서도요. 월봉으로 봐도 지금 쭉 이제 1차 그리고 2차 상승기에 들어왔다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여기서도 뭐 4,300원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저는 4,300원까지 기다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저는 5,300원이 맞다, 이렇게 보여지고요. 5,300원이 깨지면 무조건 손절을 하셔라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내일은 분명히 변동폭이 좀 클 겁니다. 네, 안 봐도 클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이죠. 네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얘는 5,300원으로 대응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신규로 진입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다른 종목 하세요. 다른 종목이 더 나을 것 같아요. 진짜 나는 단타에 재능이 있다, 진짜 잘한다 하시는 분들만 하셔도 될 것 같고, 저는 내일 윗꼬리를 좀 달고 내려올 것 같습니다. 네, 내려올 것 같고요. 아니면 뭐 아랫꼬리를 달고 위로 올라갈 수는 있겠죠. 하지만 저는 두 가지 가능성을 어느 쪽이 높다 이렇게 보면 저는 윗꼬리를 달고 좀 내려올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요. 삼일 이렇게 기술적인 대응 말씀드렸고요. 기술적인 거 말고 뭐 기본적인 거는 다들 뭐 뉴스 찾아보면 아실 거고, 홍준표 관련된 종목이다, 요 정도만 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종합 물류회사다, 이런 점. 그래요. 삼일 이렇게 살펴드렸고요. 저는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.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.